2023년 4월 10일 월요일 후아유. 오늘도 창세기 18장 1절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아멘. 오늘도 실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씀으로 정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거부가 된 이유를 오늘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한 영혼을 위해 기도하는 고넬료, 아버지의 재산을 잘 관리하는 다윗, 전도와 선교의 사명이 있는 사도 바울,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서 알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축복받은 이유는 그것의 루트, 단계, 그 축복에 대해서 오늘 방클 목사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창세기 18장 1절의 말씀처럼 24 루틴으로 말씀을 따라 삶으로 나타날 때, 살아갈 때 하나님은 나 다니엘을 만나 주신다는 것을 오늘 또 한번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24 루틴 가운데 있는 사람, 그 환경을 통하여서 내 몸 안에, 몸속에 숨어있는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나를 찾으십니다. 그리하여서 거부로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 다니엘은 24 루틴을 성실히 말씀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은 나 다니엘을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 나의 24 루틴 하나님이 찾으실 때 복 받을 수 있도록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오늘 실시간을 통하여서 비기닝 팀과 하늘서원과 무릎신학교를 축복하는 메시지를 전하였습니다. 전도와 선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나 다니엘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보내주신 목적이 전도와 선교인 것을 오늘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목사님께서 하늘서원의 1차 전도 책자를 주문한 사람들을 통하여서 전도의 방법을 가르쳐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훈련시켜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훈련을 통하여서 나 다니엘이 더욱더 영혼 구원하는 일에 매진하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 다니엘의 전도의 장소는 헤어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그 헤어샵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작용이 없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소책자로 나온 전도책자를 나눠줄 때에 하나님, 한 영혼 한 영혼이 그 전도책자를 받음으로 울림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영혼을 아버지 하나님 구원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 다니엘의 24 루틴은 영혼 구원입니다. 나 다니엘의 24 루틴은 영혼 구원입니다. 나 다니엘의 24 루틴은 영혼 구원입니다. 아멘. 오늘도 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가슴판에 새기고 내 심장에 아버지 하나님 새겨놓고 24 루틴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내겠습니다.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바라크 자카르.